야, 이자 알려줄게. 이장이 사회에서 뭐냐, 마이크 대고. 응? 마이크 대고 뭐요? 너 새마을호 타고 가다, 응? 네가 싫으면 죄도 바꾸더라. 응? 네 가족끼리 네가 사정하고 싶은 남자나 여자나 태워서, 응? 좋은 구경 싹 하고 올라고, 응? 내려. 큰일 났어요. 그 차 안에 불났어. 사기치기, 사람 눈 돌리기. 나는 맞아왔어. 뭘로? 네 사회 주장으로. 네 사회 주장으로. 응? 알아들어? 칸막이 하지 마. 응? 돈 더 들어. KT 너 놀아나지 마. 응? 새마을호 너 놀아나지 마. 앙케이트 조사요. 응? 무궁화호 너 잘난 척하지 마. 이 지역 시 의장집 집인게 알아? 응? 무궁화호 발포 현금부터 따져봐. 응? 네가 왜 놀았냐? 왜 놀아? 응? 이장어냐? 응? 야, 군산시 총관할 소속이 이장어냐고. 남들이 보면 이장 우습게 봐. 근데 평양 가면 니네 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손꼽아 이장을 제일 사랑해요. 알았냐? 너 총 자산 모았냐? 응? 총 자산 모았냐고. 새마을호, 새마을호 주주자! 너 같은 것 때문에 앙케이트를 떠나서 내가 바로 곧 직접 조사요.